안녕하세요, 꾸니입니다. 오늘은 요즘 저한테 관리 어떻게 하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 영상 준비했어요. 아무래도 패션 유튜버다 보니까 꾸준히 들어오는 질문 베스트 쓰리에 다이어트 어떻게 해요? 입 터질 때 어떻게 참아요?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 웬만한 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살이 좀 급격하게 많이 쪄서 다이어트도 좀 본격적으로 했거든요. 정보들이 더 따끈따끈할 겁니다. 어떻게 했는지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저 운동복 뭐 입는지도 많이 궁금해하시던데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무조건 장비부터 챙겨야겠죠.
제가 가장 먼저 산 아이템 바로 레깅스인데요. 여름이라 딱 붙는 그런 레깅스가 싫어가지고 부츠컷 위주로 봤는데 룰루레몬 부츠컷 레깅스를 정말 좋아했던 게 이게 키 큰 여분들이 입기가 딱 좋은 게 길이감이 진짜 길거든요. 그러니까 외국 언니아들 또 기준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룰루레몬 가서 직접 입어보셔도 정말 만족스럽고 비싼 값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늘어나고 부드러운데 허리하고 허벅지를 진짜 쫀쫀하게 잡아주고 근데 텐션이 막 엄청 세지 않아요. 부드러운 느낌으로 잘 늘어나요. 근데 또 핏은 미친 핏이란 말이죠. 그리고 이게 부츠컷이 전체적으로 싹 들어갔는데 부츠컷이 플레어 부츠컷이라서 무릎부터 이제 발끝까지 쫙 부츠컷으로 되어 있거든요. 다리가 진짜 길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착용한 거는 high-rise flared거든요. 그래서 허리 라인이 엄청 높게 올라가요. 그래서 허리밴드가 넓어가지고 뱃살까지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런 라인입니다. 이거 정말 마음에 들었고 다 좋은데 가격이 <laughs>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이고 내가 이 정도의 가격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에 대한 물음이 있어요. 근데 이 대체품으로 제가 지그재그에서 찾은 브랜드인데요. 콘치웨어라는 브랜드의 레깅스입니다. 와일드 부츠컷 레깅스 구매했는데 요거는 당연히 터치감이나 소재감이 룰루레몬에 비교할 만한 대상은 아니에요. 룰루레몬은 좀 더 잘 늘어나고 이 터치감이 지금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근데 요거는 딱 그 우리가 정석으로 알고 있는 그런 레깅스 재질, 그래서 좀 더 탄력성이 있고 내구성이 더 탄탄한 느낌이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단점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콘치웨어 굉장히 좋았어요. 실루엣도 진짜 예쁜데 이게 또 기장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롱 버전을 선택을 해줬습니다. 살짝 룰루레몬은 길이감이 좀 넘사거든요. 그래서 발등까지 싹 덮어주는 그런 길이감인데 그에 비해 콘치웨어는 롱 버전은 저한테는 여기까지 딱 오는 그 정도의 길이감이었어요. 네, 그럼 이제 운동 준비를 했으니까 식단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단백질 쉐이크를 일 일 일 단 무조건 한 끼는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줬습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일주일은 슬슬 하고 일주일은 빡세게, 진짜 빡세게 했어요. 지금 한 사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는데 제가 역대급 몸무게를 찍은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말라 보이지만 키가 크니까 그게 티가 안 날 뿐이지 엄청나게 살이 많이 쪘었거든요. 특히 뱃살, 스트레이트 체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살찌면은 거의 팔뚝살 아니면 뱃살 요, 여기만 찌거든요. 근데 제가 얼굴 살까지 찐 거예요. 이거는 이제 선을 넘어선 거거든요. 제가 얼굴에 살이 절대 안 찌는데 얼마나 쪘으면 이제 찔 데가 없어가지고 얼굴 살까지 <laughs> 찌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역대급 몸무게를 찍고 내가 평생 볼 수 없는 숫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보고 나니까 이제 막 각성이 들면서 진짜 빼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때 이제 제가 선택한 단백질 쉐이크가 바로 뭐였냐면 이 배리웨이 단백질 쉐이크인데, 이렇게 파우치 형태로 된 거는 저는 점심에 주로 먹을 때 먹어서 회사에다가 무조건 다 쟁여놓고 먹었고요. 얘가 너무 좋은 게 맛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냥 속세 초코맛? 얘도 속세 그냥 오곡 라떼 느낌으로 나고, 단백질 쉐이크를 한 끼를 무조건 먹자라고 마음을 먹고 여러 가지 지금까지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봤거든요. 근데 진짜 결국 맛있어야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이게 단백질 쉐이크가 사실 제일 걱정이 되는 게 맛도 있는 거고 비린 맛이 나는 게 좀 싫었거든요. 근데 얘는 특유의 그 비린 느낌이 하나도 없고 너무 맛있어요. 초코는 특히 진짜 속세 초코랑 진짜 똑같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미숫가루 먹는 느낌? 오곡 라떼 먹는 느낌이라서 되게 좋았고, 토핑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는 플레이크가 들어있고요. 여기는 초코볼이 들어있어요. 토핑이 진짜 해자입니다. 씹히는 게 있으니까 어쨌든 포만감이 계속 들어서 요거 하나만 먹어도 든든하더라고요. 이렇게 점심에 먹어줬고 저녁에는 요렇게 된 형태로 곡물 맛도 그냥 같이 사버렸어요. 저는 초코 맛이랑 곡물 맛이랑 섞어 먹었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는 좀 내 맘대로 느낌으로 초코랑 곡물 반반 섞어가지고 같이 먹어줬습니다. 그러면 플레이크도 있고 초코볼도 있고 해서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이제 맛이 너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단백질 쉐이크 성분이잖아요. 근데 이거 성분이 진짜 너무 좋아요. 특히 지금 저당으로 들어가서 당이 일 점 오 그램밖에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걱정을 안 하셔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당을 맞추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데 저당을 딱 맞춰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단백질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십 점 삼 그램이나 들어가 있는데 그거 아시죠? 단백질은 우리 몸에 몸무게만큼 들어가야 되거든요. 제가 만약에 오십 킬로그램이면 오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먹어줘야 돼요. 그래야 근손실이 안 나는데 이거 하나만 딱 먹으면은 이십 그램. 단백질을 채우기에 진짜 너무 좋다. 이게 진짜 원래 찐으로 잘 먹고 있었고, 제가 단백질 쉐이크 먹는 모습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때마다 등장을 했던 친구예요. 근데 이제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로 여러분들한테 혜택 있게끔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이번에는 또 엄청나게 할인을 많이 하니까 할인받아서 쟁여놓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찐으로 찐으로 너무 내돈내산해서 잘 먹고 있던 그런 단백질 쉐이크라서 정말 반가운 마음에 가져왔고 이번 기회에 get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각형의 단백질 쉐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천! 그리고 이제 식단 또 할 때 저녁에 와서 막 밥을 챙겨서 먹을 때 너무 귀찮을 때가 많더라고요. 그때 좀 도움이 됐던 게 이 밀프렙 도시락이었습니다. 제가 이거 락앤락에서 샀는데 만 원대에 구매했거든요. 여섯 개를 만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쿠팡에서 대량으로 사온 그런 다이어트 식단을 다 소분을 해놓고 얼려놓고 제가 그냥 데펴서 먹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전자레인지도 사용이 가능하고 냉동실도 사용 가능하고 식기세척기도 사용이 가능해요. 진짜 너무 편하죠. 그리고 이렇게 밀프렙으로 되어 있는 이 도시락 형태가 쌓는 것도 되게 편해가지고 냉장고에 딱 정리되게끔 딱 깔끔하게 넣어줄 수 있어서 이것도 너무 좋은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위에가 또 투명한 캡으로 되어 있어서 내용물을 볼 수 있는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가끔 세 개씩 나눠서 할 때가 있었는데 위에 거 보고 어떤 걸로 내가 쌌는지 그냥 쉽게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았고 또 돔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냥 일반 평평한 형태가 아니라 돔형으로 되어 있어서 부피 있는 채소 넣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많이 넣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또 가볍고 예뻐가지고 들고 다니기에도 저는 너무 편해서 이 도시락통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도시락통을 진짜 추천을 드리는 게 그냥 일반 그릇에 먹게 되면은 계속 더 먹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한 번 요리해가지고 소분해서 나눠놓으면은 그 이상으로 먹을 일이 없더라고요. 그게 진짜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다이어트 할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그런 도시락통이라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식단 이렇게 했으면 운동해야 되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운동을 많이 해줬고 저녁에는 이제 피티를 받았습니다. 저녁 피티 받고 그리고 점심에 또 운동을 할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운동은 틈만 나면은 그냥 계속 해줬고 그냥 시간 날 때마다 할 수 있는 그런 홈트 영상 틀어놓고 무조건 따라했거든요. 그거 한번 공유 드려볼게요. 이제 아침에는 무조건 타바타 유산소 운동을 했고 유튜버 빅시스 언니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이분 거를 해야지 땀이 나더라고요. 이십 분짜리 짧은 영상도 있는데 이십 분을 하더라도 땀이 나요. 그래서 유산소 타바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빅시스 언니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점심에는 유산소를 하면은 머리까지 감아야 되니까 아침에 저는 주로 하거나 저녁에 해줬거든요. 그래서 요 유산소 운동을 주로 해줬고 그리고 이제 세트로 무조건 해주는 게 바로 하체였습니다. 부위별로 내가 제일 안 빠지는 거에 팔뚝살이고 뱃살이니까 팔뚝만 조져야지, 배만 조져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안 빠지더라고요.
팔뚝만 조져야지. 배만 조져야지.
제가 제일 살이 많이 빠졌던 게 오히려 하체 운동을 했을 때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하체는 스쿼트가 짱입니다. 스쿼트만한 운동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시간이 조금 있다 하시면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되는 빵느의 하체 운동이 있어요. 요거는 덤벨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덤벨이 있으신 분들 조금 더 무게 쳐야지 이게 효과가 있으니까 덤벨 뭐 일 킬로그램짜리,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도 좋아요. 그래서 그걸로 같이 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는 요거는 시간이 없을 때 이렇게 했고, 하체 위주로 많이 해줄 때는 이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 또 빅시스 언니께 좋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같이 해주면은 유산소랑 하체 이렇게 두 가지만 해줘도 쫙쫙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살 빼시고 싶다면 이렇게 하고, 근데 이제 라인 정리, 어, 근육을 만들어야지 허리도 펴지고 예쁜 라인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럴 때 하는 게 저는 복부랑 등, 그리고 어깨, 팔뚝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기본 운동은 무조건 유산소랑 하체는 같이 세트로 해주시고, 내가 조금 더 시간이 있다, 라인을 좀 더 잡는다 했을 때 십 분, 십오 분 추가해서 팔뚝이나 복부, 등 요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일단 등을 먼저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제가 진짜 등이 많이 굽어 있어요. 엄청나게 round shoulder인데 키가 크기도 하고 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round shoulder가 좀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펴주는 운동을 계속했습니다. 이거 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게 빵느님 채널이거든요. 이게 십 분만 하는 운동인데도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요 루틴은. 그래서 저는 요거를 주로 점심시간에 운동할 때 무조건 해줬어요. 그냥 봤을 때 어 뭐야 스트레칭 아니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전 진짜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요거 정말 추천을 드리고, 전체적으로 라인 잡아주고 허리 펴지고 요거에 되게 도움이 되고요. 내가 팔뚝이 진짜 살이 많고 팔뚝을 좀 조지고 싶다 할 때는 토미핏이 짱입니다. 십 분 덤벨 운동 있어요. 요것도 좋고, 그 다음에 이거 하면 다른 운동 못함 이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좋습니다. 저는 이거 두 개 번갈아 가면서 했고, 둘 다 십 분 내외여가지고 아주 빠르게 좀 팔뚝을 조질 수 있는 좋은 홈트 영상입니다. 그리고 복부는 저는 거의 그냥 계속 해줬어요. 복부는 왜냐면 시간이 별로 걸리지 않는데 배에 힘줘서 배 아픈 기분이 저는 좋거든요. <laughs> 그리고 그 기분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지 긴장감이 들면서 조금 배에 힘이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배에 힘이 들어가면 좋은 게 뭐냐면 뱃살을 뺄 때도 좋긴 하지만 저절로 배에 힘이 들어가면서 허리가 펴지고 라인이 예뻐져요. 그래서 복부는 시간 별로 안 걸리는 걸로 선택하셔서 그냥 매일 꾸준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요거는 신진이 뱃살이 있어요. 이건 진짜 팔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정말 간소화된 루틴인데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거는 거의 매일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루틴은 무조건 유산소랑 하체는 같이 한다. 그리고 뱃살은 그냥 꾸준히 매일매일 해주는 게 좋다. 그리고 팔뚝이랑 등은 라인을 만들기 위한 것, 살을 빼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추가 옵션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다이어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식단도 되게 중요하지만 가장 제일 좋은 루틴이 물 마시는 거거든요. 아침에 저는 제 루틴이 유산균 먹고 레몬샷으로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따뜻한 물을 먹어줬어요. 그냥 차가운 물보다는 따뜻한 물을 마셔주시는 게 핵심입니다. 따뜻한 물을 마셔주게 되면은 아침에 이제 공복 상태에 식욕이 굉장히 억제되고 소화력이 되게 좋아져요. 그리고 찬물보다 훨씬 더 포만감이 느껴지고 수분 부족의 현상인데 거짓 배고픔으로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되게 줄여줍니다. 어쨌든 아침에 물 한 잔 먹어주는 거, 그거 하나만 실천을 하셔도 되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단백질 쉐이크를 한 끼를 무조건 먹어줬고 아침에 레몬샷 먹는 거 그것도 같이 지켜줬고 뜨거운 물을 계속해서 먹었습니다. 요렇게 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살이 빠지더라고요. 이제 관리 쪽으로 넘어가서 다이어트에도 혈액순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피가 돌아가고 순환이 돼야 살이 쭉쭉 빠지거든요. 근데 그럴 때 제일 좋은 게 마사지예요. 근데 마사지도 부지런해야 <laughs> 하잖아요. 그런 관리 아이템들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 요거 다이소에서도 팔고 쿠팡에서도 팔아요. 저는 쿠팡에서 샀는데 다이소에서도 삼천 원대면 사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건데 굉장히 쉬워요. 이걸로 두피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시원하게 긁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자체가 엄청나게 효과가 많아요. 두피 관리에도 좋지만 이게 얼굴 붓기를 빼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혈액순환이 일단 잘 되게 도와주니까 하루에 한 번씩 샴푸하실 때마다 긁어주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저는 다리 붓기가 좀 심한 편이에요. 아무래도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굉장히 심한데 두 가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압박밴드. 근데 압박밴드도 진짜 비싸잖아요, 요즘에. 근데 이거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나왔더라고요. 사이즈 두 가지 있고 그냥 착용해봤는데 일반 압박밴드랑 크게 다를 게 없다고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거를 계속 끼고 있으면 어쨌든 간에 그 땅땅한 게 진짜 줄어요. 그래서 평소에 끼고 있는 거는 좀 어렵지만 여름이기도 하고 잘 때 무조건 끼고 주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도 안 풀린다, 이 땅땅한 거를 즉각적으로 풀어주는 게 필요하다 하시면은 저는 풀리오 다리 마사지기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마사지기들 산 것 중에 풀리오가 제일 오랫동안 쓰는 것 같아요. 이게 마사지기를 비싼 돈 주고 사봤자 계속 안 쓴다라고 말을 하는 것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간편성과 휴대성이 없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게 가볍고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편하니까 여행 가서도 진짜 많이 쓰고 또 무선으로 충전되는 게 가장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끼고 돌아다닐 수도 있고 앉아서도 할 수 있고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다 할 수 있는 데다가 가볍고 휴대하기도 좋고 보관하기도 너무 편해서 그냥 저는 침대 옆에다가 두고 매일 저녁에 그냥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풀어주고 압박밴드 하고 자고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너무 막 광고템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저도 반신반의 했었는데 쓰고 나서는 제일 잘 산 아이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제가 계속 꾸준히 받고 있는 게 바로 경락인데요. 경락은 사실 추천을 드리기가 막 와 효과 엄청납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경락을 받으면 좋죠. 좋은데 비싸니까 문제인데 저는 계속 꾸준히 받는 게 혈액순환의 마사지 효과도 있고 얼굴 라인이 좀 정리가 되는 느낌? 막 얼굴이 진짜 막 이만했는데 요만해지고 요렇지는 않습니다. 절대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어요. 근데 받고 나면은, 그리고 제가 조금 비대칭이 있는데 이런 비대칭적인 부분도 잡아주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볼페임이나 이런 거를 좀 빵빵하게 넣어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거를 못 끊어가지고 계속 받고 있거든요. 제가 경락도 되게 많이 받아봤는데 그런 에스테틱 샵이 일 인이 하는 데가 있고 프랜차이즈로 대형으로 하는 데가 있어요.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맨날 해주시는 선생님 바뀌어요. 제가 지정을 할 수도 없고 이 사람은 좋았는데 이 사람은 별로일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의 기술이 같더라도 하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웠는데 이제 처음으로 일 인 샵을 갔는데 이제 일 인 샵에 이 선생님이 나랑 너무 잘 맞다 하면은 이거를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시원해요. 어쨌든 저는 어깨부터 해가지고 데콜테도 같이 받거든요. 림프랑 이런 데가 진짜 독소가 풀리는 느낌이고, 이거 받고 나면은 이틀 정도 뒤부터 혈색이 되게 돌고 얼굴이 좋아졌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요. 원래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받았다가 너무 바빠서 요즘에는 이 주 아니면 삼 주에 한 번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때마다 효과가 굉장히 좋고, 저는 좀 센 걸로 받고 있어요. 엄청 센 걸로 받아가지고 아파요. <laughs> 아픈데 아픈 걸 받고 나면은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경락 받-, 받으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그리고 마사지 할 때 되게 좋은 게 오일이잖아요. 오일을 꾸준히 발라주는 게 굉장히 살결에도 도움이 되고 산뜻한 바디 오일을 발라줘야지 마사지 할 때도 건조하지 않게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사지 오일을 하나 추천을 드리고 싶었는데 마사지용으로만 나온 것보다는 그래도 바디 오일 발랐을 때 기분 좋고 촉촉하고 오래 지속되는 향이 중요한 저한테는 눅스의 드라이 오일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는 바디로만 나온 게 아니라 face, body, hair 전체 다 쓸 수 있는 오일이에요. 워낙에 눅스가 유명하잖아요. 이번에 처음으로 눅스를 써봤거든요. 근데 아, 왜 유명한지 알겠다 좀 싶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쨌든 모든 피부에 가능한 거잖아요. 얼굴까지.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성분만 썼겠어요. 이게 에센스, 로션, 크림의 기능을 다 넣은 그런 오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동백 오일, 마카다미아 오일 이런 영양이 풍부한 일곱 가지의 식물성 오일이 배합이 된 거고, 또 퍼퓸 오일이라서 굉장히 오렌지 꽃향이 살짝 나는 바닐라 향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향기가 너무 중독적이어가지고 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임산부분들도 튼살 오일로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다이어트 급격하게 하면 또 튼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 관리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써봤는데 이게 진짜 왜 비싸고 왜 사람들이 끊을 수 없는 오일인지 진짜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정말 써주면 달라요. 한여름에 써도 진짜 흡수가 빨리 돼가지고 끈적거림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정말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그런 바디 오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다이어트 위주의 관리 아이템들 한번 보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이제 단백질 쉐이크 추천드렸는데 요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번에 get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지그재그 제가 이번 달에 산 것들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에겐니어 코디 많으니까 같이 들어와 주셔서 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볼게요. 여러분 안녕!